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그 12월 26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내일과 모레, 내일은 이제 배당락 날이고요. 모레는 납회 날입니다. 그래서 그 2023년도 앞으로 이틀 남았습니다. 매매일수로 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박님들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내년도 제가 그 내년도에 한번 우리가 텐버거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뭔가 한번 매매를 해서 수익이 좀 날 만한 종목들은 연말에 그 연휴 때 제가 유튜브에서 10선 정도 좋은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는 월요일날, 수요일날, 주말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제 쉬는 그 공휴일이 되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오늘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그 대방님들이 제 유튜브를 보시면 항상 종목들이 파딱파딱 하죠. 좀 뭔가 좀 세게 움직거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전문가들이 종목을 추천하는 데 있어 그걸 100% 믿지 말고 자기 걸로 소화해서 내가 이런 종목에서는 이런 때 이렇게 매매를 하라고 그랬지 하고 그것이 몸에 와 닿으면은 정말로 종목을 붙잡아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문가들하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소위 말해서 좀 뭐랄까 매매의 밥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내놓는 것은 나름대로 그래도 우리 대방님들이 매매하는 종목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나은데 그 종목을 매매할 때 그 스킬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대방님들이 그런 것은 아마 연휴 때 제가 또 유튜브 영상에서 강의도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총성 없는 전쟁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종목, 그 추천 종목만을 얼른 말하자면 보고 그러지 마시고, 그 주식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 사항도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대박님들은 유튜브를 열심히 보시고 또 나름대로 그걸 소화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 삼성전자를 한번 살짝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 모가지를 틀고 위로 이렇게 상방으로 틀었다면은 실질적으로 그 지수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말하자면 이게 삼성전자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종합주가지수 코스피 지수는 그렇게 걱정이 안 됩니다. 말하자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이버 이 세 종목만 그런대로 옆으로 횡보만 하더라도 지수는 그렇게 많이 안 빠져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보면 대한민국의 지수가 보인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말하자면 러브콜을 많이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삼성전자는 뭐냐 그러면 음봉이 나더라도 결국은 이 그 5일선이 깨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됩니다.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연말에 가면 이렇게 삼성전자를 많이 사요. 사는데 배당을 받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당을. 이 삼성전자는 워낙 그 중장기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락이 내일 실시가 돼요. 배당락이 실시가 되고 그것을 바로 빼버리는가. 그걸 바로 빼버리는가. 그러면은 배당을 바로 회복시키는가. 이에 따라서 1월 달부터의 어떤 그 섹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이런 게 있어요. 기관과 외국인들이 배당을 받고 그 종목을 밑으로 확 빼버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제 손을 털어버리는 경우가 있다고. 그렇지 않고 배당을 받고도 배당락 되고 하루 이틀 만에 바로 배당락이 회복이 되면서 가는 종목들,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신경을 바짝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배당락이 되고 내일 오후에 주가 향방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열심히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인데요. 내일 50포인트 정도가 하락을 해버릴 수가 있어요. 주가가 50포인트가 폭락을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배당락 지수가 내일 떨어지고 거기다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네이버가 떨어져 버린다면 5일선이 깨지고 배당락 되어가지고 5일선이 깨지고 밑으로 떨어져 버린다면 지수가 한 40, 50포인트 하락을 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말연시에 지수를 빼버리고 다시 1월 중초순부터 끌어올려버리는 그러한 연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종목들을 대형주는 내일 사지 마시고 말하자면 연말연시를 잘 보고 나서 그 섹터를 말하자면 이 기관 투자가들이나 외국인 투자가들이 계속 끌어주는가 이걸 보고 나서 매수 매도를 하더라도 늦지 않다. 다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해서는 이미 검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내일 배당을 받기 위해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계속해서 산 종목들은 배당을 받고 확 빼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 종목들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오늘 내일은 잘 보고 대형주를 매매를 해야지, 소형주는 괜찮아요. 이 세력주 같은 매매를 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코스피 종목들은 주말 연초 주말 연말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출렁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잘 보시고 종목을 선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내일 배당락이 되고 밑으로 쭉 빼버리는가 음봉으로 빠지면 매매를 하지 마세요. 양봉으로 섰을 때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요 종목은 2차전지는 지금 21선이 떨어져 버렸어요. 이게 말하자면 오늘 대주주 물량들이 오늘까지 이제 나오면은 내일부터는 안 나오겠죠. 근데 내일 이제 일반 대주주 물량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좀 일반인들이 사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걸 보고 배당락을 시켜놓고 거기다가 더 밑으로 깔아버리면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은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고 매수 매도를 해야지, 잘못했다가는 또 여기서 배당을 주고 그 밑으로 쭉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그 점을 잘 보시고, 지금 현재 에코프로는 숏커버링이 조금 들어요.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 찔끔 분위기만 잡습니다. 그래서 내일 옆으로 횡보하려나 아니면 배당을 주고 쭉 빼버리려나 이걸 잘 보시면서 전체적인 2차전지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2차전지는 아마 1, 4분기 때 좀 움적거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1, 4분기 때 반도체가 여기서 어느 정도 시세를 준 다음에 2차전지로 가더라도 좀 늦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종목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포스코 DX가 지금 말하자면 2차전지 이 코스피 200 종목 중에서는 제일 지금 핫하죠. 이 핫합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 DX가 가장 지금 핫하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포스코 DX를 한번 포스코 DX에 초점을 맞추고 한번 2차전지 종목은 다른 거 볼 거 없고 포스코 DX 한 종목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그 종목부터 한번 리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레뷰 코퍼레이션. 저번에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 동사는 카페24와 함께 쇼핑몰 서비스 공동사업을 하는 그 MOU를 체결했죠. 그래서 제가 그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레뷰 코퍼레이션은 지금 유통 주식수가 200만 주밖에 안 돼요. 200만 주밖에 안 됩니다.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 유통 주식수가 200만 주밖에 안 돼요. 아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완전히 가지고 놉니다. 지금 가지고 놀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레뷰 코퍼레이션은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죠. 520만 주 거래되고 음봉으로 많이 빠지면은 한번 보라고 그랬죠. 여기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일 정도에서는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보더라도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양봉으로 올라가면은 내일 한번 강하게 한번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윗꼬리 달리고 오늘 음봉이 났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번 음봉이 나면은 여기서 그냥 양봉으로 오후장에 세울 수가 있어요. 때문에 이 유통지수가 200만 주밖에 안 되고 지금 그 3자 배정 증자를 했기 때문에 그 세력들이 아마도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지금 이 종목을 덤비고 있어요. 그 눈으로 보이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TLB. TLB는 지금 이 TLB가 반도체 종목인데요. 저는 이 TLB가 여기서 지금 딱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금 한 1년 가까이를 이렇게 옆으로 횡보했지 않습니까? 1년 가까이를 횡보하고 이 주식이 지금 5일선을 타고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다 해서 저는 이 TLB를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요새 핫하죠. 근데 반도체 종목 중에서도 가는 종목만 가요. 가는 종목만. 그래서 TLB 한번 잘 보시고요. 이것도 유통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1년 정도 옆으로 선 만큼 이 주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도 이렇게 지금 그동안에 조정을 받고 거래가 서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과소평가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TLB. 그 다음에 HMM. HMM은 일봉으로 보면은 제가 그때 이 밑으로 빠져가지고 여기서 한번 보라고 그랬죠. 21선 부근에서. 21선 부근에서 요 종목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워낙 무거워요. 이 HMM이. 종목수가 하도 많아가지고. 근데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의 적극적인 러브콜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가지고서는 HMM은 상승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거래량이 최소한도 약 한 3, 4천만 주, 4, 5천만 주 되어야 이 주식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래량이 줄다가 완전히 줄어들었을 때가 하나의 매수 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찬스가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원익큐브. 원익큐브는 오늘 지금 한동훈 관련주인데요. 요 한동훈 씨가 지금 그 국회의원에 출마를 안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오후장에 떠돌아가지고 이 상한가에서 매도하신 분들은 축하를 드립니다. 일단 정치 테마는 크게 먹여졌을 때 우리가 크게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말하자면 원익큐브 상한가에 갔는데 정말로 힘이 세더라고요. 근데 한동훈 씨가 지금 국회의원 출마를 안 한다는 그런 말하자면 얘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지금 뉴스에 나온 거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면 한동훈 관련주가 또 서리를 맞죠. 한동훈 관련주 내일부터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박님들은 아마 위에 꼭지에서 걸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침에 잽싸게 잡은 사람들은 상한가에 다 팔아먹고 나왔지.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3천만 주 이상 터져버리면 내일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거래가 너무나 많이 터지더라고요. 이게. 거래가 한 이 정도 되면서 상한가 됐으면 내일 한 번 더 갔는데 너무나 터져버려요. 그래서 오늘 우리 대박클럽도 원익큐브를 상한가에서 거의 뭐 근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러고 나니까 뭡니까? 그 한동훈 씨가 그 국회의원 출마를 안 한다는 얘기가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동훈 관련주는 이제 당분간 그렇고 이준석 관련주라든가 그런 종목을 내일부터는 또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올바이오파마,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지금 동사는 그 자가면역 치료제 임상에서 유효성 확보 성공을 했죠. 미국 협력사 이뮤노반트라고는 미국의 큰 회사가 있는데요. 미국과 이 이뮤노반트에서 미국과 유럽에서 자가면역 치료제 판권을 확보함으로써 미국 나스닥에서 지금 상장되어 있는 이뮤노반트 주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에서 이뮤노반트 주가가 장난이 아닌데 일라이릴리가 폭등을 해가지고 지금 그 비만 치료제 펩트론 같은 것이 결국은 엄청나게 국내에서도 각광을 받았었죠. 그런데 지금 한올 바이오파마하고 같은 협력사가 미국의 이뮤노반트예요. 근데 이뮤노반트가 지금 주가가 미국에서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뭐 이게 보시면 알지만 저번에 한번 폭등을 했는데 그날 이렇게 말하자면 그날 이후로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옆으로 지금 기고 있는데, 이 한올 바이오파마가 바이오 종목 중에서 가장 앞으로 전망이 좋고, 이 말하자면 그 어떤 뭡니까? 그 재무구조도 굉장히 튼튼하고요. 이 한올 바이오파마가 대웅제약 계열이죠. 저는 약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한올 바이오파마는 이게 능력이 있는 회사예요. 가치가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2024년도를 빛낼 종목으로 한올바이오파마가 조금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봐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뮤노반트에서 유럽이라든가 아니면은 나스닥 상장되어 있는 이뮤노반트가 유럽, 미국 아니면 세계 각지에서 해외에서 판권을 지금 확보한 것은 이게 그 한올 바이오파마가 말하자면 직접적인 혜택이 있죠. 그 다음에 기술 이전을 했다 하면은 엄청난 또 효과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아마도 한올 바이오파마가 재료가 만만치 않다. 그렇지만 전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다. 한 3개월을 지금 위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요. 이 3개월 고점을 오늘 또 지금 뚫라 말라 하다가 지금 못 뚫었습니다만은, 이것이 뚫어버리고 나는 날에는 아마 새로운 가격 형성을 향해서 가는 것이 바로 이 한올바이오파마다. 그래서 저는 이 한올바이오파마가 지금은 주목을 못 받지만 여러분들이 장대 양봉을 그리고 한번 날아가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한번 힘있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재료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차트 모양도 완벽히 정배로 되어 있어서 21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5일선, 21선, 61선, 11선 이런 선이 모아지면은요, 이런 선이 모아지면 여기서 큰 시세를 한번 냅니다. 그런데 이때 이렇게 선이 모아졌을 때 큰 시세를 내는데 이것이 밑으로 가버리면은 여기서 손절매를 해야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밑으로 가지는 어불성설이에요. 위로 갈 것 같아요. 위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올 바이오파마 앞으로 제약주에서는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가장 관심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섣불리 보지 마시고 단단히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연기금에서 지금 한 달 이상 이 종목을 쓸어 담고 있어요. 우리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그 다음에 사모펀드, 연기금, 금융투자 이런 데서 지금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 제약주 한올바이오파마. 근데 외국인들은 사실은 이 종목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한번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이게. 기간별로 보면은 이 3개월치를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쓸어 담고 있어요. 3개월치를 보면은. 2개월치입니다. 2개월치 이게. 그래서 6개월을 보면은 외국인도 지금 이 종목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 바로 한올바이오파마요. 말하자면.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들이 빼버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6개월의 그 매매 동안을 보면은 국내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쓸어 담아 버려요. 연기금 특히 투신 기관 개인들이 열심히 지금 팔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득이 남아서 팔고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한번 보시고 한번 내년에는 2024년도를 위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볼 종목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한올바이오파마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2차전지 종목 중에서는 포스코그룹주 중에서도 다른 거 보지 말고 포스코 DX에 올인하라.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포스코 DX는 코스피 쪽으로 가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는 그 종목이 있어요. 종목이. 잡아서 돈을 나한테 쓸어 담아줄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 다른 데 가서 뀨뀨 거리지 마시고, 그리고 제약주 같은 경우는 지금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 이 한올바이오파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알잖아요. 이걸 이렇게. 이 사람들이 지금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거 어마어마하거든요. 속으로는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그러니까 한올바이오파마는 21선이 완벽히 무너져 버리면 여기서 엎셔버려도 돼요. 다시 한번 떨어졌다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가 하나의 큰 시세가 나는 겁니다. 아, 요거.
옛날에 원전주, 그 원전주를 제가 한번 200% 상승을 할 때, 300% 상승을 할 때 이런 거였어요, 말하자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한올바이오파마를 과소평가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하고요. 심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반도체에서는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약간 그 관점을 한번 둬야 되겠습니다. 이 심텍도 기관들이 지금 쓸어 담았어요. 연기금하고 이 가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이 지금. 때문에 심텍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내일은 여러분들이 이 한올바이오파마에 한번 굉장한 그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다음에 포스코 DX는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요새 큰 돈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DX로 대박이 터졌는데, 제가 우리 대박클럽도 이 포스코 DX를 매매하는데 계속 여기서부터 지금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샀다가, 아니 팔았다가 포스코 DX를 또 잡았어요. <laughs> 제가 제가 보니까 이 종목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다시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한 8만원 이상은 뚫지 않겠느냐. 기분 좋으면 9만원까지도 뚫지 않겠느냐. 저는 이 포스코 DX가 연말연시를 향해서 가장 크게 우리들에게 말하자면 행운을 줄 종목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6개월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위로 서기 때문에 이 오른 만큼의 반절 정도는 우리가 오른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한 9만원 정도 한번 세게 가면은 9만원 정도까지도 한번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포스코 DX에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포스코 DX 한올바이오파마를 말씀드리고, 제가 이 심텍이라든가 이런 종목은 반도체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겠습니다. 목요일 유튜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